이거 정상조합. 뭐야 이거 대거페어?
대거페어, 대거페어.
헬리온의 대거페어 어쌔신 재킷? 어 일단 아 저는 아이스 살짝 견제하고 싶은데.
아 이거 그냥 쏘면 되는 되네. <laughs>
천천히 각 봤다가 그 앞라인 볼게 살짝. 물 하나 퍼즐할게.
이거 클립팅 클립팅 봐야 돼.
어.
이거 얘네 A한테 N 쓸게요.
어.
십 분 썼어요.
대거페어, 대거페어.
네.
어 날렸어 일단. 대거페어.
큰일 큰일 썼어요. 일단 클립트한테 썼어.
지금 이 보는 중.
대거페어, 대거페어, 대거페어.
네, 대어표 본주, 대어표 본주, 본주.
이거 죽여야 돼 이거 죽 오케이, 오케이.
우리 너무 뭉쳐있어.
대거페어
컷,
대어표 죽었어, 대어표
마무리.
컷, 컷.
죽었어.
이거 우리 우리 아이스 패자 아이스.
네.
서로.
나이스 보는
이거 요이님, 요이님 받을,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나 괜찮아, 나 괜찮아.
확인, 확인.
어.
이게 끊었어?
셰콜 썼어요.
아이스 보자 우린. 공이. 예? 나 힐러 힐러 견제할게.
아이스 본주, 아이스 본주.
나 힐러 견제할게. 오케이. 나 힐러 견제할게.
N 계속 보는 중, N 계속 보는 중.
오케이.
N 다운, N 다운, N 다운.
예 비결 끊었어.
끝.
오케이.
힐러 확인.
얘넨 너무 못한다.
근딜 보는 중.
그러게요.
야우.
도주로 왔다 여기를.
얍. 예 커즈도 있었을 거예요.
커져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뭐야. 그러네 정상이네?
나 게임 스턴 걸어줘.
예. 잠깐만요.
알케 보조 받고 알케 보조. 아이고.
네.
셰콜 썼어, 셰콜 썼어, 셰콜 썼어.
큰일, 알케 큰일.
여기 던
계획 보는 중, 계획 보는 중.
나이스. 화포 끊었어. 화포 끊었어. 우리 파이어 보자.
알케 조금 빼야 돼. 알케 보조 받아요.
예.
히코 클립트 너무 뭉쳐있는데 원딜들?
네, 빠질게요.
어.
앞라인 봐줄게 앞라인.
삼, 삼 분 중 삼, 삼. 메이스, 메이스, 메이스.
큰일 이 초.
오케이. 그래.
셰콜 이제 돌아요? 아헤. 파이어 확인, 파이어 확인.
파이어.
아, 게임 스턴 돼요?
오케이 지금 지금 삼 이. 아 쉣. 좆됐다. 이렇게 화포 내가 끊었어. 나 요인님 위험하다.
히코님 나랑 큰일 받자.
네. 어, 절로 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괜찮아. 생존기 다 있어.
나 스킬 알아서 써야 돼 지금. 어 히코님 위험해?
나 죽었다, 이거.
히코 살리면 안 되는데. 히코 나한테 와야 돼. 아, 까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묶였어.
아 이건
토큰일 줄게요.
뭔지 알고.
아니, 그냥 싸웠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나도 못했다 이거.
야, 얘는 못하는 팀인데.
알케이 큰일?
네?
음흠.
쟤네 메이스, 메이스 개 못하는데. 앞에 보조 받고.
일단 다시 제대로 해봅시다. 안 되겠다. 너무 못했다. 클리트님도 방패 바꾸시고.
네. 아, 예.
내가 살릴 거야. 깽판 칠 거야.
오? 왜? 확인. 박살?
잘 빠졌어요.
오케이. 일단 각 안 보여서 좀 천천히 볼게요.
확인.
지금? 앞라인, 앞라인 박아.
히코니 신발, 어, 나와야 돼.
네, 신발, 신발 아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저, 저 동 모아져서 동 모아서 레지 먹었어.
어, 퍼, 퍼즈했어.
코, 코 큰일, 코 큰일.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가야지.
어, 준비 깔아놓을게, 준비 깔아놓을게.
스택 지워드림.
형님 다시 보고 보자.
클레릭으로 한번 살고.
보, 보, 보고 보면 좋아.
보호 본주, 보호 본주. 아킴 스킬, 스킬 있어요?
지금 기절. 있어.
코님 내가 살릴 거 없는데? 와, 씨.
아, 나 끊겼어 이거.
마무리.
어, 컷, 컷, 컷. 앞라인, 앞라인 좀 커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우리.
제발 살아라.
아, 죽었다.
네. 괜찮아, 괜찮아. 우리 커즈 보자. 커즈, 어, 루이님부터, 루이님 빼야 돼. 루이님 밀어줄게.
나 힐 밴이야. 나한테 붙어봐. 나 큰일이거든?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아, 씨. 우리 힐러 다이브 해야 돼.
아이고.
맵소사.
영상 없나? 나 영상을 보고 해야 될 것 같아.
잡혔어 박쥐.
오. 저 나옴?
응. 아, 클리팅 W도 있잖아. 나올 수 있잖아. 나 이거 맞았어.
아, 나, 나 더블 이거 아니야, 나 지금.
오, 끌려갔는데?
더블 나 그거 아니야.
살려줘야 돼.
나, 나 살려줘. 살려줘, 제발.
리뎀션.
오이씨.
레지 없어? 클리팅, 클리팅 레지 없어?
살렸어, 살렸어.
East로 빼야겠다. 이거 너무 안 좋다.
네.
이스트 빼면서 하죠. Cleanse.
저 히, 히노코다, 히노코다, 히노코다.
아이고 못 살려 저거.
어, 끌려갔다. 아니야,
아유.
살렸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나 올라가, 그냥 다 올라가.
저 힐 밴?
아, 이거 나 위험하다.
힐한 중 계속 힐한 중. 리듬 뿌릴게요.
주디 있어요? 없죠.
주디 없어.
아 씨. 까비.
아이고.
아, 살릴 수 있는 거였는데, 아까.
아 살렸어 살렸어. 앞으로 갔어. 그랬어. 거리가 안 닿는다는 뜻이었는데 그걸 잘못 말했어 내가.
아, 이거는, 아, 제대로 못 싸워서.
쏘리 쏘리.
깨비.
이거 와파 다 맞았어. 일단 레지, 주딘 깔았는데.
아 내가 그랬다.
아, 제대로 들어가네, 딜. 딜 좋았는.
그렇게.
딜. 한 대만. 저 마나 없다.
아 그랩이 나보는데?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힐러 다운.
아, 이게, 아, W를 그냥 발차기로 해놨으면은 여유있게 나올 수 있었는데.
아, 발차기인 줄 알았어요. 아이고.
어, 저 발차기 아니었어. 튕기는 거야.
쏘리 아까 죄송합니다. 제가 그거 힐러 거리 안
탱커 신발이 그거야. 퀄티예요.
확인.
상대 파이어 화포?
서지가 메이지 두 건 들었네?
이거 앞라인만 일단 한번 제가 푸시 걸어줄게요. 이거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니까. 상대 탱이든 glaive든 하나만 한번, 한번 봐보시죠. 저 지금 갑니다.
나이스.
여기 앞라인만 보세요. 이 새끼. 독포까지 던져놨어.
오 너무 좋고. 일단 신발 빠진 거 확인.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쟤네 큰일 빠졌어. 우리 턴이야, 우리 턴이야.
해머 들어와요. 해머 들어와요.
들어온 것만 봐. 우리 턴이야.
작사 피했어.
해머 파이어 보는 중, 해머 파이어 보는 중.
작사 다 피했어.
어, 저 히네코도 봤어요? 히네코도 봐줄 수 있어요?
보는 중 보는 중.
예,
큰일도 그냥 줄게요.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같이 받으시죠.
탱커 주디 우리 거.
아이고 리듬 좀 빠졌다.
괜찮아, 괜찮아.
생존기 하나 더 씀.
들어온 것만 보세요. 들어온 것만 보세요, 제발.
네, 스턴.
밀어내야 돼.
힐 중.
밀어내야 돼. 어떻게든.
확인.
나 지금 스턴 되거든. 나가는 거 한번 볼게. 얘, 얘네 한번 봐.
W cool 칠 초, E cool 칠 초.
얘네 한번 봐. 얘네 한번 봐.
큰일 칠 초 남았어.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큰일 on.
크리트 너무 깊은데?
살려주셈. 저 오른쪽으로 나감. 살려주셈. 아,
아이 보는 중.
아이, 깨비.
아 너무 깊었어.
아, 아이, 아이.
너무 깊었어.
너무 깊었어, 근데. 다시 볼게. 이거 힐러 다이브 하긴 해야 되거든?
큐일 한 번 들어왔는데.
네. 살짝. 어? 탱커 스턴 한번 매겨줄게.
히네코도 끌려가요? 나이스 스턴.
힐러 봐도 돼. Y가 힐러거든? 오케이. 아, 일단 밀어내보세요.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어.
계속 K 보는 중. 화포, 화포.
생존기 한번 쓸게요. 쟤네, 쟤네 비킬 빠졌어요.
한 십 초.
확인. 저거 비킬 이제 돌아왔어.
히든코드 힐 좀 주세요. 아, 유인님 받아야겠다.
응. 나 레지 썼, 나 이거 썼거든? 고인이? 오케이.
오케이.
가디언이 없어, 유인님. 잠시만.
큰일 큰일. 이거 나랑 받아 나랑 받아. 아이고 빠졌다.
얘 봐, 얘 봐봐, 얘 봐봐.
큰딜, 큰딜, 큰딜.
아, 까비. kiting, kiting 해야겠다.
바깥 들어왔고.
이제, 이- kiting 해야겠다. 이제 안 된다. 사우스로. 무조건 사우스.
아이고 와파 맞았어 저거.
우리 도주로는 무조건 웬만하면 사우스. 시야 좋은. 그냥 말 없을 때. 아니, 선생님 왜 던졌어? 어디까지 갔어?
어, 방금,
<laughs> W로 날아가는 거 내가 봤거든.
안돼 공이.
어, 그게, 바, 바, 방금 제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보여줄게.
어.
이거, 요이님도 못 참아. <laughs> 방금 그림에서 못 참아.
아, 내가 판,
<laughs> 어, 보여줄게. 영상 보여줄게.
판결 내려준다, 내가.
어, 못 참아. <laughs> 아, 나, 나 순간, 아, 돌아가야 되는데 생각했는데 순간 나도 못 참고 질렀어.
아.
아니, 근데 우리 깎아먹기 너무 좋았는데. 원딜이 안 끌리면 돼.
버프 썼어요.
네, 봤어요? 끊어줄게. 탱커 먼저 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옵니다.
확인.
살짝 올게요.
어, 뭐야.
탱커 한번 봐. 탱커 한번 봐.
네, 그,
네.
스턴 매겼어.
탱커, 탱커 딜하는 중. 탱커 딜하는 중.
힐, 힐, 힐 끊었어, 힐 끊었어, 힐 끊었어, 힐 끊었어, 힐 끊었어. 까비.
까비.
컬티, 컬티, 컬티 잠깐 피하고, 컬티 잠깐 피하고.
탱커 레지 빠졌어요.
나 앞에 주디 깔게. 나 힐 줘야 돼.
확인. 주디 힐 주는 중.
클리티 나랑 들어, 들어와 줘야 될 것 같아. 나 혼자 힘들어, 이거.
예.
네. 하이 한번 볼게. 예, 트러블 시키는 거 알려줘요. 나가는 거 한번 볼게, 스턴으로.
근딜?
큰일 뿌리칠게요. 큰일 큰일. 아이고 리들 혼자 봤는데 이러면? 나이스.
나 잠깐 뺄게. 나 잠깐 뺄게. 조금 빡.
됐어 됐어 됐어. 리들 좀 받았어. 리들 받았어. 오 끌려갔다. 큰일 길어요.
사색 좀 만들어봐. 왜 사색이, 사색이 안 보여? 상대방?
큰일 길어 큰일 길어 큰일 길어.
화포 끊을게.
저 힐 받았어. 아, 저 밖으로 나왔어요.
오케이. 저랑 같이.
근딜 밀어내야 돼, 상대 근딜.
이거 저 잠깐만 자리 좀 다시 잡을게요.
예.
네.
공온 큰일 온 큰일 온 큰일 온 들어가면 돼요.
크림을 써줘, 써줘, 써. 크림 써줘, 나한테 써줘.
바로 쓸게.
적탱커의 탱,
됐어 살렸어 살렸어.
스턴, 스턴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볼게.
<clears throat> 탱커 트러블. 탱커 트러블.
탱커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계속 보는 중,
탱커 트러블 잡아.
힐 밴, 힐 밴,
계속 보는 중. K 보는
힐, 힐 못하게 하고
힐 밴.
중, K.
있어. 힐 못하게 하고 있어. 아, 까비.
이거 다시 G로 타게 변경할게요. 어, G도 빠졌다.
네. 큰일
오케이.
이거 S, S, S.
몇 초예요? 큰일 몇 초예요? 큰일 몇 초예요?
큰일 온 큰일 온 큰일 온 큰일 온 큰일 온.
던져줘, 던져줘. 지금 던져줘. 앞에다가.
오케이 던질게. 바로 던질게. 던졌어.
그래, 푸시를 하지.
히든 코너 봐줘야 돼. 히든 코너 봐줘야 돼.
오케이.
보는 중 보는 중.
저, 탱커 나가.
살짝 빼, 살짝 빼.
탱커 나가.
수원이 깊어. 살짝 빼.
나가.
네,
제발 나가.
주디 우리 거.
나가고 있어. 나가고 있어.
아 지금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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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시 kiting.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어, 힐, 힐 안 들어간다.
몇 촌데? 큰일 몇 촌데?
힐 안 들어간다.
큰일 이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아이고.
아이고, 까비.
큰일 온. 아, 큰일 준 타이밍 살짝 늦었다. 아.
아, 퍼지할 게 없네. 컬티스트 신발. 방금 전에 우리 바, 방금 전판에 했던 애들이에요.
예, 똑같은 애들이 계속.
콕, 이거. 클티 준비됨?
저 됐어?
앞에, 앞, 앞에 새끼 한번 또 끌어볼게.
네.
탱커를 끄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긴 한데. 일단 아무나 걸리는 애.
저 하프?
예.
확인. 아래 보고 있는 중.
어, 가디언 썼어. 조금 더 빨리. 아이고, 아파라. 아씨, 가디언 뺐을 때 들어갈 걸 그랬나?
하프 한 번 더.
화포 빠졌지.
네, 빠졌어요.
클팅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스턴 먹었어.
나 밀었어.
오케이.
할티 썼고.
나 레지 먹었어. 나 화포 맞았거든.
확인. 공 던져 놓을게요. 리뎀션 지금 뿌릴게요. 리뎀션.
커브 끊었어.
아이고, 스턴.
드론에 봐요.
앞라인 보는 중 계속.
드론에 봐. 나가는 거 볼게.
계속, 계속 앞라인 보는 중. G, G 보는 중, G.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더블, 더블.
힐 밴.
공 던졌어.
나 heal up 좀 해줘야 돼. 힐 밴 조심하고.
계속 보는 중, 계속 보는 중.
삼 초, 쿨, 아니, 스턴 이 초, 스턴 이 초.
G 계속 보는 중.
지금. 지금 봐, 지금 봐.
계속 보는 중.
이 트러블. 아이고.
제발, 지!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쥐 다시
씨발, 아.
천천히.
넣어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히든 코드 봐줘야 돼요.
보는 중, 보는 중. 히든 코드에 큰일.
나이스.
히든 코드에 큰일.
나이스. 어, 아, 앞, 앞으로 갔다, 그냥.
나이스. 공, 어, 공 너무 좋고.
지.
나가는 애 봐, 나가는 애 봐. 스턴 걸었어.
계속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아이, 엉뚱한.
오브 이 초, 일 초, 오브.
G, G, 아, G 안 들어갔다, 공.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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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 괜찮.
스턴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볼게.
스턴, 뒷라인 스턴.
일.
공 미리 던질게요. 공, 공 던졌어, 공
K 보는 중, K 보는 중, K
K 보는 중.
던졌어.
보는 중, K 보는 중, K 보는 중.
K 못 나가, K 못 나가, K 잡아, K. K 돌았다.
까비, 까비.
까비.
큰일 몇 초예요?
큰일 십오 초, 십오 초.
잠깐만, 나도 쿨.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오.
마무리가 조금.
그러니까요.
아, 마나 제가 지금 들어가면 바로 줄게요, 마나. 그러면.
땡큐.
오케이, 마나, 마나.
좋았다. 정비 좋았다.
마나.
저 새끼들 한번 들었다 개쫄았다 지금. 나 큐 한 번만.
아, 마무리 안 된 게 너무 아쉬운데.
지금 갈게요. 지금 여기 앞에 아무나.
네.
앞에 아무나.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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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앞에 아무, G.
공 조심. 나이스.
쥐 나가는 거 밀게.
자, 힐 밴. 어, 버티면 이.
나 힐 줘야 돼.
해주는 중. 유인이 보고 있어.
우리 마나 깐.
나가는 거 또 스턴 있어 나 지금.
아.
코드 보는 중.
히든 코더 트러블.
코드 보는 중.
히든 코더, 히든 코더.
코드 보는 중. 더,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저 레지 먹었어, 레지 먹었어.
확인.
야, 왜 근딜을 못 밀어내? 네 명 있는데 안 해.
근데
계속 계속 보는 중, 계속 보는 중.
포도.
큰일 십 초, 큰일 십 초, 큰일 십 초. 우리 탱커도 위험해. 우리 탱커 위험해.
이스로 빼야 돼. 나 뺀다, 잠깐. 너무 안 좋아.
네, 확인.
레지 먹었어.
나 stun, 나 stun, 나 stun.
K 계속 탱커 앞라인 보는 중, 앞라인 보는 중.
Redemption 있어요. Redemption on. Redemption 뿌릴게요.
우리 유니 나가야 돼. 받아야 돼. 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 여기서 리셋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리셋.
너무 안 좋아, 나.
저 나가는 중.
네. heal 받고 heal 받고. 천천히 하시죠.
응, 저도 힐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모여서 heal 받고.
응, heal up하고 heal up하고. 됐다.
두루 들어온? 두루머리 cool?
이, 이, 이거 아까처럼 다시 뭐 인형 뽑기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지금 cool time만 확인하고 싶었어. 나 지금 에너지 potion으로 못 바꿔가지고 혹시 몰라가지고.
살짝 더 느낌 볼게요.
어, 오케이.
해도 되지?
고.
네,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뽑았고. G 보면 돼.
받았.
공 둘 제대로 맞았어.
아, 크리트 위험한데?
크립트.
나 나가, 나 나가, 나가.
일단 주디 깔았어.
나 나왔어, 나 나왔어.
크립트 공, 크립트 큰 공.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어.
다시 봐, 다시 봐.
지 보는 중, 지 보는 중, 지 보는 중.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오케이, 두 분.
둘 다 신발 없어. 쟤네 나가는 거 다시 봐. stun 걸었어. Heal ban.
네.
Nice.
오케이, 일 배.
일단 딜교환만 하자. 화포 끊어줄게. Stun 삼 초. 지금 너 와봐. 여기 다 stun, 다 stun, 다 stun.
Nice, nice.
네.
계속 계속 던지고 있어, 던지고 있어.
큰일 또 뿌릴게요. 큰일, 큰일, 큰일.
이거 밀자, 밀자.
아이고.
들어가야 돼 이거.
니가
어, 못 들어가야 돼.
우리도 redemption 빠졌어 방금.
이 K 볼까요? K?
K 봐도 돼, K 봐도 돼. 딜러 가야 콜.
K 보는 중.
킬러.
K K K K K K.
오케이, 오케이. 힐벤, 힐벤.
K 계속 K 계속 K 계속
K 안으로 넣어줄게. K 봐, K 봐, K 봐, K
케이바,
K 계속 K 계속 K
봐.
케이바, 케이바, 케이바.
계속 K 계속.
케이바, 빨. 케이 됐어.
Nice,
오케이.
Nice, 컷.
탱커다 탱커다. Nice, nice.
나이스.
집중 좋았다.
Nice.
Stun 지금 돼. 지금 여기, 여기 삼 일.
오케이.
Redemption 뿌릴게요. Redemption 뿌릴게요. Redemption, redemption on.
B B B B B B.
자, 살려줘.
크리팅 주디, 주디 깔았어.
아, 나 공 맞았어.
살려줘. 오케이.
이거 한 번 빠집시다. 공 많이 맞았어.
크리팅, 아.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됐어.
네, 빠져야 돼. 이거 빠져야 돼.
나 이거 stack 좀 지울게. 나 위험해. 나 개 위험해.
나도 위험해, 나도 위험해.
보이니 큰일 몇 초야?
큰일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뿌릴게요. 클립탄테.
오케이. 붙었어, 붙었어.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아무나 줘.
나이!
아, 공 튀었어 씨.
왜 나갔어?
이제 stun 박을게. 여기.
Nice, 잘 봤, 잘 봤다.
초크 봐, 초크 봐, choke 봐.
들어와야 돼. 이거 딜 넣어야 딜 넣어야 돼. G G G G G 생존기가 빠졌어. G.
Y, healer 봐도 좋아. Y 봐도 좋아.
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공온 redemption 뿌릴게요.
어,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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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됐어, 됐어.
뒷라인만 살아봐, 어떻게든.
성민호 뿌려. 어, 성민호 받아. 받았어, 받았어.
아, 나 끌렸어.
힐러 살려.
됐어, 됐어.
우리 해야 돼. healer 봐야 돼. healer 살려야 돼.
살았어, 살았어.
healer 살려.
오케이, healer healer Y Y 보는 중 Y 보는 중.
나 살려줘.
살려.
화포 나한테 끌렸어. 조심.
화포 끊었어. 화포 바로 끊었어.
B B B B B 생존기 빠졌어. Healer 봐도 되고.
아, 나 다운.
Healer Y 봐야 돼, Y 봐야 돼.
stun 이 초? 일 초?
제발!
Healer 본중, healer 본중, healer 본중.
아, 까비.
아.
아, 리셋이 돼버리네.
아, 너무 아깝다.
아하.
잘했어.
<laughs>
<laughs> 나 혼자야? <laughs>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 아쉬운데?
어우, 잘 굴러갔는데.
뭐, 뭐가 문제야.
어, 이거 진짜 너무 잘 굴러갔는데, 와.
이거, 이거 브이에이아르 좀 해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아, 너무 아깝.
제 첫 라인이 조금 까불거든요? 그때 한번 싹.
네.
지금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kiting 할 생각 하고.
어.
D 본 중, D 본 중, D 본 중.
공 뿌릴게요, 공.
오케이. 뒤에 독포 들어가 있어요.
아니야, 야, 끊었어.
뒤에 독포.
비킬 끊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D 계속 본 중, D 계속 본 중.
B 봐도 돼.
Heal ban!
Heal ban nice, heal ban
이게 heal ban이야, heal.
오브.
nice.
Heal. 탱커, 탱커.
크리티 쭉 밀어봐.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아, 죽었어.
됐어.
나이스.
Nice, 탱커 마무리, 탱커 마무리.
아직 안 끝났어요. 천천히.
네, 오케이, 확인.
우리 많아, 우리 많아.
stun 이 초 전, 일 초 전. 지금 갈게.
확인.
아, 나 sorry. Stun 삥 났다.
오케이.
어디 가셨죠?
앞라인
리뎀션, 리뎀션, 리뎀션.
자, 나.
주디, 앞라인 주디 우리 거. K 봐, K 봐, K 봐, K 봐, K 봐.
K, K 본 중, K 본 중, K 본 중.
K 봐야 돼, K 봐야 돼, K 봐야 돼.
K 본 중.
아, 불벽 때문에.
아, 까비.
나, 나 우리 stack 좀 지우고.
오케이. 나도 stack 지우고.
다시 우리 south로 오세요. 글로 안 갈게요. South로 오세요. South로 오세요.
확인, 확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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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이나 Q? 오케이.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오케이.
들어갈게요.
오케이.
K 본 중, K 본 중.
K.
K 끌고 나왔어.
이. 오.
와파 두 명 맞았다. 와파 조심.
나 살려줘야 돼.
어, 나 조심.
나 레즈 먹었어.
어. 어, 유인이 살려야 돼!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K 절.
K 계속 본 중.
크리티 아, 크리티.
앞라인 heal ban. 저 heal ban.
K 계속 본 중.
Heal ban. K 빨, 빨았어. K 한번 뛰어.
네.
K 반각.
오케이.
주디 깔게 여기. 와, 너무 아프다.
그리고 이 힐, 이 힐. 큰 거, 큰 거, 큰 거.
우리 리셋 좀 하자.
유인님 나랑 받아, 나랑 받아, 나랑 받아.
네, stack, stack 좀 뺍시다. Stack 좀, stack 좀 뺍시다. Stack 좀 뺍시다.
지금 들어갈게요.
오케이.
여기 삼, 삼 인스턴 걸어놨어.
나이스.
깨비.
아, 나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왜 나만 봐? 아, 나, 나
와파, 와파. 유인이 와파.
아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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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K 봐야 돼, K.
힐 밴.
아, 아니다, 아니다.
뺄 거야.
어, 커즈, 커즈, 커즈. 확인, 확인.
클립트 이, 클립트 공, 클립트 공.
나, 나왔어. Heal. 같이, 같이 받아, 같이 받아, 제발. 됐다. 후후.
주디 십 초 전. 와, 너무 아픈데.
오, 쉣.
초까지 있다, 초까지 있다, 초까지 있다.
아, 이거 너무 아파. 나, 나, 나 나간다, 나 나간다.
우리 노스 kiting, 노스 kiting해, 노스 kiting해, 제발. 주디 우리 거.
힐 오 초 남았어요.
Heal 좀 받아, heal 좀 줘봐, 제발.
삼 초, 이 초, 일 초.
M 본 중, M 본 중. 계속 M 본 중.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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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이.
M 못 나간다.
오케이. 클립트 이.
오케이.
됐어. 얘, 얘네 다 트러블이야. 좋아, 좋아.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중앙에 힐 밴!
우리 청갑 오빠 원딜들 포커싱 얘기 좀.
잡았어.
오케이.
하나 컷. 나이스. 클립트 볼게요.
이거 다음, 다음 이 보는 중, 이 보는 중, 이 보는 중.
클립트 살릴게.
어, 이 보는 중, 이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이 마무리 됐어.
아, 뒤졌다.
네. 아,
엠엠엠엠.
리뎀션.
아.
빠질게요.
엠엠엠.
응, 확인.
아니 저거 짱 장갑 왜 이렇게 아파?
저 탱커한테 더 데미지 많이 들어가.
아,
와, 장갑 내가 먹음. <laughs>
예예, 발 바꾸세요.
확인.
맨 뒤로 가, 맨 뒤로 가.
구, 팔, 칠,
아 이러면 나도 큐 일로 바꿀까? 차라리.
아니요, 큐 삼 쓰세요.
육, 오, 사, 삼.
오케이.
돌았어요.
어?
덧바네?
이거 책인가?
<laughs>
<laughs>
음. 코도님 빼, 코도님 빼, 코도님 빼.
확인, 확인, 확인.
신발, 신발 생각해야 돼.
레지 먹고 시작해야겠다, 들어.
야. 큐 삼 조심. 크리팅 큐 삼 조심. 큐 삼 찍히면 삼 메이스 우리도 날라가.
오케이, 오케이.
독 아니 아이디가 왜 애플파이 같이, 애플민트 같이 생겼어?
그러게, 애플파이네.
뭐야,
<laughs> 내, 내
네.
고습 사람도 있네?
누가 고섭인데?
저기 고습 있잖아.
아, 공방에서 뭐 있나요? 공방팀.
클레어 두둘둘?
네.
아, 고섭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렇군요.
처음 보네. 확인.
신발 켰다. 크레틴 힐러 봐줘.
나 레지 못 먹었어.
쟤네, 쟤네 힐러 봐, 크레틴이.
레지 먹었어?
예.
야,
아래로 빠질게요. 계단 아래로, 계단 아래로.
이거 나 십오 중, 십오 중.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아이자.
리뎀션 나랑 받으면 돼. 아이고.
저 힐 밴.
자, 우리 다시 미드로 가. 다시 미드로 가. 다시 미드로 가.
이거 제가 밀어줄게요.
저 킬 끝.
가봐요. 쭉. 아, 그러네.
뒤로.
가드론이네.
오케이. 아, 긁혔나?
다시 미드로 가야지. 미드로 가야지. 보이님 미드로 가야 돼.
밑으로 갈게요. 밑으로 갈게요. 밑으로. 아, 괜한데 이거.
올라올게요.
아, 시야가 너무 안 좋긴 하다.
크레틴 나랑 아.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맞다. 글레. 오케이.
오른쪽.
생각이 한번 돌릴게요.
나가는 거 보세요.
K 보는 중 계속.
앞라인 스턴 걸었어?
K 보는 중.
네. 이 리뎀션 뿌리 어.
이거 히든코너, 히든코너 케어해야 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리뎀션 뿌렸어.
껴야 돼, 껴야 돼.
뿌렸어, 뿌렸어, 뿌렸어.
스택 화이팅 하세요.
레지 먹었어요, 저.
화이팅 하세요.
계속 하는 중, 계속 하는 중. 눈 안 떼고 있어 나 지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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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먹었어? 스턴 십 초야.
네.
큰일, 큰일 오 초, 육,
리뎀션 없지?
아, 나 죽겠다.
아,
아유.
이거 생존이 문제인데? 이거 다 힐 케어를 다 했는데도 뭐 안 돼.
근데 생존기를 다 돌렸는데 방금은 그래도 아예 안 되네요.
그러니까 버티질 못하는데 저 조합에서.
사우스로 kiting 해야 돼요.
오케이.
아씨, 생존 케어 빠졌네.
주디 내 거야.
확인.
오케이, 확인. 나 못 나가.
리뎀션?
<laughs>
아, 이거 리뎀션 뿌렸는데. 아, 모르겠네. glaive의 메이킹에 그냥 방해하는데.
방금 왜 터졌을까?
아씨.